네, 안녕하세요. 오유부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laughs> 제가 쓰는 뉴컬러 제품을 직접 제 얼굴에 시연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는 뉴컬러 화장품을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려요. 내 피부가 굉장히 칙칙해서 고민이신 분들, 그 다음에 잦은 아이 메이크업으로 인해서 눈가나 얼굴에 darkening이 심하신 분들, 그리고 저희가 사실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쌩얼이 굉장히 칙칙하고 누래지잖아요. 이제 이런 분들에게 darkening을 잡아줄 수 있는, 쌩얼을 다시 건강하고 맑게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메이크업 제품들을 준비를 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얘는 제가 쓰는 뉴컬러 립세럼 립스틱 제품이에요. 이거를 제 얼굴에 이렇게 바르고, 뉴컬러 제품은 일단은 저희는 립스틱 자체가 꽃잎 추출물에서 추출을 하기 때문에 사실 입술에 착색도 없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이거는 뉴컬러 마스카라예요. 요즘 마스카라 진짜 다들 많이 하시죠? 뉴컬러 마스카라를 제 얼굴에 이렇게 묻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뉴컬러 파운데이션이에요. 제형 한번 보여드리면은 일반 파운데이션 같지 않고 뉴컬러 제품은 전반적으로 수분 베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제형이 묽고 촉촉해요. 이 파운데이션도 얼굴에 한번 발라보고요.
네, 마지막으로 바로 이 뉴컬러 선크림 제품 얼굴에 발라볼게요. 자, 이걸 한번 제가 섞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얼굴에 다 사라졌어요. 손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에도 하나도 남지 않고 얼굴에 이렇게 촉촉하게 다 흡수가 됐거든요. 혹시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들로 이렇게 가능하신 분들은 그 제품을 그냥 계속 쓰셔도 됩니다.
정말 말끔하게 피부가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분명히 아까 제가 마스카라랑 립스틱을 여기다 발랐는데 다 쏙 먹어서 사라졌어요. 이게 바로 뉴스킨에서는 색조 제품을 만들 때도 정말 피부에 나쁜 성분을 넣지 않고 만들기 위해서 사실 뉴스킨이라는 회사가 30년이 넘었지만 색조 제품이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뉴컬러 제품으로 색조 화장을 해주시면은 일단 첫 번째, 얼굴이 하나도 안 무거워요. 메이크업 하시면은 피부가 숨 못 쉬는 것 같고 답답해서 안 하시는 분들 요즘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얼만큼 떡칠을 하셔도 내 피부에 다 수분 베이스니까 이렇게 흡수가 되고 절대로 하나도 무겁지가 않아요. 그게 제가 다음에 직접 제 뉴컬러 제품으로 얼굴 전체 메이크업 하는 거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부족하지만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